지난 시간에 transaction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transaction을 사용하지 않는 곳에서 좀 더 간단하게 DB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Simple Service라고 클래스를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기존에 JSTARK 서비스를 상속받아서 transaction을 처리하는 형태의 서비스가 아니라 기본적인 클래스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imple Database는 new Simple Database로 선언을 하고요. 이게 오타가 있네요. 그리고 db.query query에 select data sample 이라고 주고요. 그리고 db.execute delist 로 해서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리턴하는 형태로 처리를 합니다. 다음 exception 처리를 해주고요. 저장을 하면 이것은 기존과 다르게 JSTARK 서비스를 상속받아서 transaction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클래스를 만들고 그 클래스 안에서 DB를 처리하게 됩니다. 실제 DB 처리를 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며 이 중에서 발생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transaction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처리할 경우 DB를 연결하고 끊는 데에 있어서 처리가 필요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DB 처리를 할 수 있고요. 그 대신에 transaction 처리를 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한번 이거 패키지를 다 만들지는 않는데요. 패키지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Simple이라는 패키지를 만들고요. 그리고 옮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테스트 클래스라고 두고요. 이번에는 public static void main 로 해서 main method를 생성을 하고요. Simple service 서비스는 new simple service. 이번에는 기존과 틀리게 instance로 받는 게 아니라 new로 해서 object를 생성합니다. service.get list로 해서 리스트를 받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내용을 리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실행을 해보면요. 다음과 같이 데이터 샘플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를 읽어와서 출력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것은 단점이 transaction 처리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한번 예를 들어보면요. Transaction 처리했을 때와 같이 insert 구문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ception 처리를 해주고요. 독도 그리고 execute로 해서 실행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주도 라고 하면 일단은 이 사이에 한번 오류를 한번 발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독도까지만은 transaction이 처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독도까지는 실행이 됐기 때문에 insert가 되고, 그 다음에 제주도 같은 경우는 오류가 발생했기 때문에 실행이 안 되는데요. 한번 이 내용을 한번 실행을 해보면요. run을 해보면 set insert를 실행해야 되는데요. 실행을 해보면 여기를 insert로 바꾸고 그리고 return 값이 없죠. 이런 상태에서 실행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오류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DB에서 보시면 10번 독도까지는 입력이 됩니다. 따라서 SimpleDataBase 같은 경우는 기존의 데이터베이스와 틀리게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transaction을 요하는 곳에서는 사용할 수 있을 경우 원하지 않는 처리 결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재적소에 맞는 형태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